닿을락 말락. 빨간 사과가 대롱대롱 높다란 나뭇가지에
무, 무, 맛있겠다.
꿀꿀 돼지와 꽥꽥 오리가 달려왔어요.
나 좀 도와줄래?
낑낑,
영차, 영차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닿을락 말락. 빨간 사과에 닿을 수 없었어요. 찍찍 쥐와 야옹야옹 고양이가 달려왔어요.
낑낑,
영차, 영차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아. 꼬꼬댁 암탉과 삐약삐약 병아리. 우리 좀 도와줄래?
낑낑, 영차, 영차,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작은 개미들이 슬금슬금 쪼르르르. 얘들아, 우리 좀 도와줄래? <laughs> 간지러워.
<laughs> 간지러워. 쪼르르르 슬금슬금.
<laughs> 얘들아, 조금만 참아. 어? 다 왔다. 어? 어? 우당탕 쿵당, 우르르르, 꽥꽥, 꼬끼요.
꿀꿀.
무.
야옹, 찍찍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